대구근대미술은 일본 유학을 마치고 천구백십칠 년 귀국해 계성학교에서 미술교사로 근무했던 이상전과 경북 칠곡 출신으로 대구에서 서양화가이며 민족운동가로 활동했던 이여성으로부터 본격화되었다. 그중 이여성의 본관은 경주이고 호는 청정, 본명은 이명건, 필명은 명년 사천선이었다. 천구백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아버지 이경옥과 어머니 윤정렬의 이남 삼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다. 부친 이경옥은 경상북도 칠곡의 대지주였으며 막내 동생인 이쾌대는 한국 근대미술의 대표 화가로 잘 알려져 있다. 월북예술가라는 한계점은 있지만 심도 깊은 대구 근대미술 연구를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부터라도 그의 행적과 활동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어야 할 것이다. 본 원고는 부분적이지만 천구백삼십 년대 대구를 중심으로 진행되었던 그의 활동 내용을 정리해본다. 이여성은 천구백십칠 년 부친 소유 땅을 팔아 사만 오천 원으로 중국 길림성 신장에서 농장을 마련해 독립운동 거점으로 삼으려는 계획을 세워 진행했지만 도적의 습격을 받아 자금 모두를 강도당하고 대구로 돌아왔다. 이후 중앙고등보통학교를 졸업하고 중국으로 망명하였다가 삼일운동 때 귀국했다. 그리고 대구에서 해성단을 조직해 항일운동을 벌이다가 체포되어 삼 년 동안 복역했다. 삼일운동 당시 대구 지역 독립운동을 독려하기 위해 만든 학생 비밀결사 조직 해성단의 만세 시위 계획은 사전에 발각돼 실패했지만 각종 독립운동 문서를 인쇄 배포하여 지역의 독립의식을 고취했다. 옥고를 치른 후 일본으로 건너간 그는 릿쿄대학에 입학해 김약수, 김종범, 송봉우, 변희용 등과 함께 동경에서 사회주의 단체인 북성회를 결성했고 천구백이십오 년 안광천, 하필원 등과 함께 북성회를 발전적으로 해체하고 일월회를 새롭게 창립하기도 했다. 천구백삼십일 년 조선일보 조사부장 재직 시 만부산 사건의 진상을 취재하기 위해 중국에 특파되기도 했다. 동아일보가 폐간되자 복식사와 고미술 연구에 몰두했으며 천구백사십사 년 여운형이 결성한 항일비밀결사 건국동맹에 가담해 활동을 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는 조선건국준비위원회 선전부장에 선임되는 등 사회노동당원으로 정치활동을 전개하다 월북을 했다. 이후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황해도 해주에서 열린 남조선 인민대표자대회에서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에 선출되었으며 김일성 종합대학 교수를 역임했다. 이 전시는 천구백이십이 년 교남시서화연구회 주최한 대구 서화전람회와는 달리 전통서화와 서양화부를 신설해 당시 대구에는 서양화가들이 꽤 있었음을 짐작케 해준다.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 조선노동공제회 대구지회 결성에 중추적 역할을 했던 사회주의 운동가 정운해와 대구 유지였던 서건호, 서병인 등의 후원이 있었다는 점은 대구문화운동의 한 단면을 보여준 사건이었다.
천구백이십삼 년 십이월 대구미술계에 커다란 변화가 시작되었다. 대구에서 활동 중이던 서양화가들의 연구단체인 벽동사가 창립되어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기 때문이다. 이상정, 황윤수, 박명조, 이여성, 정용택 등의 회원들은 미술연구와 창작 목적으로 월 일 회 정기 모임과 전람회 개최를 통해 지역미술인구 저변 확대를 주도하고자 노력했다. 단체의 규칙을 살펴보면 매월 정기적인 회비 납부와 완성된 작품의 보관을 통해 전문적 미술 연구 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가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이는 천구백이십 년 후반 서동진에 의해 개설된 대구미술사와 천구백삼십삼 년 서병기의 후원으로 덕산동에 꾸며진 향토양화연구소와 천구백삼십육 년 남산병원의 문을 연 이인성 양화연구소 개설의 도화선이 되었고 대구근대미술의 지속적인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토양이 되었다. 이여성이 대구미술을 위해 지원과 후원을 아끼지 않았던 천구백이십 년대 초반의 짧았던 시간들은 대구근대 미술의 초석을 다지는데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그의 헌신적 노력 덕분에 영가회와 향토회의 결성이 이어졌으며 한국을 대표하는 대구 출신 미술인들을 배출할 수 있었다. 이제라도 그의 다채로운 예술활동과 유작에 관한 조사와 연구가 진행되어야 하겠다. 이 칼럼은 사각아트매거진 이천십구 년 칠, 팔월호의 대구근대사 두 번째 이여성편으로 연재된 칼럼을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저자는 대백갤러리 기획자인 김태곤님이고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입니다.